최병국 현재 나이 39세, 5년 전 결혼 후 성은 부림동에서 횟집을 운영하다 망하자 현재 동해항구집에서 월급 요리사로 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입양된 아이가 셋인데 첫째는 사망, 둘째는 병원에 입원, 작년에 입양한 세 번째 남아만 같이 사는 것 같습니다.
최병국 주소 어떻게 되죠?
주소는 다복빌라 3동 406호, 배우자는 오수진입니다.
센터장님.
출동팀에 전송해. 오수진 어린 시절 기록이나 가족관계 뭐든 찾아봐. 입양된 거면 입양 기록도.
입양된 거 맞아요. 아직 입양부모 기록은 안 나왔는데 97년도, 98년도, 99년도 각 한 번씩 가출로 인계됐어요. 마지막엔 전치 사수 상태인데도 그냥 돌려보냈는데요. 오순 씨 양부모 기록 찾았습니다. 93년도에 백성학이랑 의사부모한테 입양됐었고 2000년도 16세에 파양됐어요. 그 양부모 기록을 왜 못 찾았나 했더니 학대 정황이 밝혀지면서 기관에서 입양 무효 청구를 했더라고요.
각자 응대 집중하세요.
야, 센터장님 응대 방식 완전 쩌는데요.
미국에서 보이스 프로파일링 공부하고 싶대잖아.
아, 보이스 프로파일링. 아, 완전 쏘하신데 이건. 24세 여성으로 이름은 박은별.